정리를 하자면 이거예요. 눈으로 기억한 것만 표현할 수 있어요. 내가 관심이 있었던 것만 잘 그릴 수 있어요. 내가 관심이 평상시에 없었던 거 그려보라고 그래봐. 여자들한테 자동차 그려보라고 그래봐.
못해.
못 그려. 남자들은 자동차 그려보라고 그러면 대충 뭐 비슷하게 그려. 관심사가 달라서 그래. 내가 관심을 갖고 잘 기억하고 있는 거는 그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관심의 대상을 억지로 넓히셔야 잘 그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분석적으로 그려야 돼요. 내가 뭔가를 잘 그리려고 그러면 보고 그리는 것만으로 안 되고 내 머릿속에서 한번 구조나 빛이나 그래요. 초보자들은 어쩔 수 없이 생략해서 그리는 선으로 그리는 연습이 돼 있어요. 짧은 시간에는 선으로 그려야 돼. 그런데 소묘를 배웠던 사람, 입시미술을 한 사람들은 빛으로 그려, 면으로 그려, 덩어리로 그려, 이런 말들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게 뭐지? 나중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여드리는 여기 어, 이미지는 초보자들은 구를 그려봐, 사람을 그려봐 그러면 사람의 외곽선만 그리잖아. 조금 그린 사람은 이 빛의 인상을 이렇게 표현해서 그린단 말이야. 어, 보는, 그거는 보이는 관점이 달라서 그릴 수 있는 거예요. 표현해 봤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분석한 관점이 있기 때문에 안 보이는 부분도 상상해서 그려낼 수 있어요. 이게 다 다예요. 그러면 그런 것들이 쌓여서 이런 스케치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심지어 생략하고 변형을 해도 뭔지 알아볼 수 있게 그릴 수 있어. 그 단계가 되면. 근데 초보자가 생략을 하면 어설프지만 훈련이 된 사람들이 생략하거나 변형을 하면 굉장히 잘 그린 것 같이 보여. 근데 뭔지는 알겠어. 확실하게. 그쵸? 우리가 씨아이나 비아이도 사실 이런 관점들이 다 담겨져 있죠. 여기 좌측에 있는 스케치는 제가 그냥 간단하게 빠르게 했던 스케치 중에 하나예요.
와우.
가져온 거예요, 그냥. 인공적인 형태를 이런 공간으로 만들었다라고 없던, 없는 형상을 막 만들어서 그린 거예요. 음. 선, 이거 그리는 거, 이렇게 그릴 수 있는 건 훈련이 쌓였기 때문에 이런 스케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선 두께 조절을 해서 평면이지만 입체에 구분을 할 수 있도록 한 연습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저는 마지막에 바로 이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 알겠어. 연습해야 하는 거 알겠어. 근데 잘 안 되잖아. 그러면 마지막에 당부하고 싶은 말이 바로 이거예요. 낙서를 해라.
어, 낙서를 해라.
낙서를 습관적으로 해라. 여러분 평상시 시간 내서 그림 그릴 수 있어요? 대부분 없어요. 그런데 어쩌다가 뭔가 생각나는 거를 책상 앞에 앉은 사람들은 뭔가 끄적끄적 할 수 있잖아요. 수업 듣다가도 끄적끄적 할 수 있고, 그쵸? 수업이 집중이 안 되면 뭔가 난 그리고 있잖아. 으이씨, 왜 이렇게 수업이 길어? 그쵸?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고, 딴 생각이 나면 그거를 바로 스케치로 옮기십시오.
그리고 거기에 꼭 이렇게 글과 설-, 화살표 이런 거 있죠. 여기에 자기 생각을 막 글과 이런 것들을 막 같이 화살표와 이런 걸 다 쓰세요. 이게 낙서의 기본이야. 이 낙서를 많이 하면 스케치 능력이 좋아져요. 훈련이 돼. 그래서 내가 원하는 훈련, 표현의 기초가 되기 때문에 이런 연습을 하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바꿔서 보면, 바꿔서 여러분들에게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거예요. 자, 제가 한, 한 이십 년 동안 학생들을 가르쳐보고, 아니 그 이전부터 따져보면 삼십 년 넘게 가르쳤을 거예요. 거의. 그쵸? 학생들에게. 뭐 입시 미술학원에서 가르쳐보고 했는데, 어, 결과적으로는 입시 미술학원에는 학원에 가야 되는 시간이 있고 강제로 막 시키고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하잖아. 늘어.
네.
근데 우리는 지금 직장도 다니면서 공부도 해야 되고 스케치할 시간이 없잖아.
네.
따로 시간을 못 내잖아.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늘릴까?
네.
그거는 의무감으로 이런 시간을 마련하거나, 그게 어렵다면 뭐겠어요.
네.
내가 처음에 얘기했던 거.
에스엔디.
태도, 습관이잖아요. 습관.
태도와 습관.
내가 여태까지 뭔가 많이 그릴 수 있는 여건이 안 됐다면 낙서하는 습관을 가져라. 그 낙서하는 습관도 나를 크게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거야. 낙서를 하다 보면 새로운 표현이 만들어지고 자기 훈련이 쌓여요. 거기에 조금씩만 업데이트만 하면 돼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여러분들에게 그 에스엔디를 못 나오는 여러분들에게, 그동안 이 년 동안 못했던 여러분들에게 앞으로도 아, 나 정말 에스엔디 하고 싶은데 나오기 어렵다 그러면 바로 이 습관부터 바꾸시, 바꾸시, 어, 바꾸시면 됩니다. 습관은, 습관이라는 말은 정말 무서운 말이에요. 습관. 그쵸?
네.
음. 내가 뭔가 계속 끄적끄적하는 습관이 생기면 어, 훈련의 출발점이 다 쌓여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뭔가 표현 능력이 생길 수 있으니까, 자, 스케치 하십시오. 낙서하십시오. 자, 오늘은, 어, 여러분들과 그런 얘기들을, 어, 저는, 어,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 참석하신 여러분들에게 저는 또 그 특히, 어, 비법을 좀 듣고 싶어요. 어, 사실 어, 우리 특히 김광민 교수님 또 그 다음에 우리, 어, 제가 지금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어, 오늘 처음 만나가지고 기억 못하고 있죠.
정희정.
음. 그래서 어, 나는 이런 방법을 좀 추천한다. 어, 이런 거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
아, 제가 추천하는 방법이요?
어, 추천하는 방법. 그러니까 어, 디자인 감각을 키우거나 기초, 어, 실기력이 부족한, 어, 학생들에게, 어, 나는 이런 걸 추천한다.
아, 저는 어, 연필을 사용하는 것을 습관화해라 라는 걸 추천하고
음.
음.
싶어요. 그러니까 필기를 하든 또 스케치를 하든, 그 스케치는 아이디어 스케치든 여러분이 디자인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모던 디자인을 할 때도 또 일러스트, 그냥 풍경화를 그리든 인물을 그리든 뭘 그리든 여러분 뭐 볼펜 쓰고 뭐 만년필 쓰고 예쁜 그런 펜들 많잖아요.
음.
그런 걸 주로 쓰는데 연필을 생활해라.
음.
연필은 이 손의 압에 의해서 농담, 흐리고 진하기, 굵고 얇기 이런 표현들이 가능해요.
음. 음. 그렇죠.
손의 힘에 의해서. 심지어 아이패드는 그걸 요즘 저,
그렇죠.
더, 음.
디지털로 구현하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차피 디지털은 그런 인간의 아날로그적 능력을 따라가고자 하는 겁니다.
음.
그거를 굳이 연필을 버리고 그걸 그걸 잡을 필요가 없어요. 연필을 생활화하면 여러분 실기력 또 디자인 능력, 표현 능력이 더 풍부해지고 감성적으로 바뀔 것이다.
네.
그리고 필기도 연필로 하세요.
저는 참고로 지금 갖고 있는 이 영 점 구 밀리미터 샤프입니다. 네, 영 점 구 밀리미터 샤프를
네, 조금 두꺼운 거
어, 네.
저는 항상 가방에 일 년, 일 년 내내 품고 다닙니다.
넣고 다니세요.
언제든지 스케치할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저는 이걸 추천을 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아직 우리 이 학년 학생이지만, 어, 본인의 경험으로 남들보다 이렇게 백 점을 꾸준히 맞았고 지금도 뭔가를 그려왔는데, 어, 이런 능력을 갖기 위해서 나의 능력을 좀 오픈한다면 이런 걸 좀 해보면 여러분들도, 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런 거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뭐랄까 그림을 보고 따라 그려보는 연습을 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실물을 보고 그리는 거는 어렵게 느껴지니까 누가 그려놓은 그림을 보고 따라 그려보는 거?
그렇죠. 음, 그렇죠. 잘된 스케치를 보거나, 그렇죠.
네.
어, 저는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저도 하나, 사실 디자이너들에게는요, 이게 필요해. 워너비. 나도 이렇게 되고 싶다. 이런 사람의 롤모델을 할 만한 사람들의, 어, 디자인이나 경향이나 스케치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내가 거기에 닮아가거든요. 그게 보여야 돼요. 어, 대부분, 어, 초보자, 나는 아, 이런 능력이 난 부족해서 안 돼 라고 포기하는 순간 안 돼요. 나는 이런 사람의 능력을 나는 어떻게 가질 수 없을까라고 하는 순간은 뭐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도 가졌으면 좋겠어요.